오, 진짜 잘한다. 우와.
음.
<laughs> 우와.
음.
덤앤더머의 조윤호.
형배죠. <laughs>
자, 날씨가 굉장히 무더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특집으로 보양식 특집을 시작하겠습니다.
맞죠?
저번에 우리가 보양식으로 라면을 했다가 거기다가 뭐 치킨 한번 넣어봤는데 어땠습니까?
네. 그냥 먹을만 하다.
형의 아이디어였지만 정말 최악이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어, 철치부심, 예, 다시 한번 굉장히 새로운 우리 컨텐츠에서는 처음이잖아요. 물론 여기저기 컨텐츠에서 많이 했지만 우리 덤앤더머에서는 아, 이거 이렇게 고급스러운 음식이 나올 줄이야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렇지. 우린 처음.
소개해 주시죠.
장어지요, 장어. <laughs> 오, 장어, 장어.
와, 와,
이렇게 들어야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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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워.
어우, 와, 엄청 탱글탱글한데?
어우, 금방 잡아왔어요.
야, 자, 장어, 장어는 어떤 효능이 있나요?
장어 딱. 기력 회복 아니야?
기력 회복.
어, 근데 어쨌거나 장어는 잡는 거는 자연산은 비싸잖아. <laughs> 많이 비싸.
비싸지.
돈 많이 들어요.
아니, 양식은 뭐 싸요?
양식은 자연산보다 한 십 분, 한 십분의 일
자연산보단 싸도 우리 서민들이 먹기에는 부담되죠, 솔직히. 장어는.
부담되지만은 그래도 자연산은 완전 부담되죠. <laughs>
아, 자연산 먹어본 적이 없고, 살면서 먹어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먹기 힘들 것 같고, 어, 우리 서민들은 보통 이렇게 어, 양식으로 된 거 많이 드시는데 이게 저렴해서 우리가 즐겨 먹진 않잖아요.
아, 어렸을 때 저는, 음, 이제 어렸을 때 전 장어 잡았는데 이게 막 좋은 음식인지도 모르고 그냥 다 줬거든?
가끔 특별한 날. 얼마나 했어?
그냥 난 요만했어, 장어가. 근데 그거
잠깐만요. 지금 여기 이 감독님이 형 고향 친구 아닙니까?
장, 내, 내 장어 잡은 거 봤잖아.
고개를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흔드시는데, 아니요, 어떻게 이만해요?
야, 그거 상동 다리 위에서, 아니 상동 다리 위에서 잡았잖아, 장어.
장어 이만해요? 요것도 이만한 장어가 아닌데?
아니, 이, 이게 어렸을 때까지 요만하겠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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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상동에서 자, 장어 잡았는데 장난 아니야.
아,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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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근데 그때는 어렸을 때는 <laughs> 어렸을 때는 그냥 그 좋은 음식인지도 모르고 다 이제 남 나눠줬거든. 근데 지금은 뭐 없어서 못해.
누구한테 나눠주셨어요? 누구?
아, 마을 분들 그래.
마을 분들, 그 어르신들.
어, 그 저희 할아버님이 이제 드, 드시라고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잡고 싶은데 잡으면 바로 먹어야 되는데 없, 잡을 능력이 안 돼.
아,
<laughs> 기술이, 어.
그렇지. 예, 어려워요. 어려워 어려워. 다음에 우리 이제 날씨가 좀 좋아졌으니까, 예, 정선도 한번 가서 한번 또 거기에서 지금 겨울 동안 잘 숨어서 살아, 살아남은 그 장어를 못 잡고 <laughs> 뭐 충갈이나, 예?
예, 강원도 가서 그렇죠. 장어들. 예, 그렇지.
이런 애들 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놓쳤던 메기 같은 경우. <laughs>
네, 아, 그때 기억난다.
예.
하, 물, 물길로 가는 거 저거 잡고 싶었는데. 아, 자, 그러면은 어, 장어 구이죠?
아, 장어 구이.
장어 탕은 아니죠?
탕은 못해요.
음, 장어 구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맛있게 먹어봅시다.
와, 진짜 크다. 등부터 익히는 거예요? 안에부터 익히는 거예요? 와. 어, 이거 너무 큰데? 소금 뺄 거예요? 오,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와. 그렇죠?
이거는 물을 씻어야 되니까.
와, 진짜 맛있겠다. 야, 좋다. 너무. 어? 야, 이제 이 음식이 다 됐네요.
다 됐죠? <laughs> 자, 윤아 맛있게 한번 먹어보세요.
와. 맛, 맛봐요?
먼저,
와. 형 드세요.
아, 뭐 먼저 먹어.
오, 향이 식당에서 먹던 그, 그 향하고 똑같아요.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와.
장어의 힘은 역시 꼬리예요. 아니라는데 난 꼬리 먹을 먼저 먹어야죠. <laughs>
자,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념.
어,
아, 진짜 맛있다.
맛있다.
와!
어.
와. <laughs> 침이, 입 안에 침이 막 질질질 막 나오고 있어.
와, 이 장어 딱 이렇게 상추 쌈에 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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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어.
음.
이 쑥갓. 아. 와, 나 이거 진짜, 이거 먹고 있는데 누가 올까봐 무섭다. 어, 친한 사람 올까봐.
어. 먹으면 안 돼.
먹어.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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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먹자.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 나 혼자 먹고 싶은데.
음.
음. 잠깐만, 우리 끊기면 안 되니까 올려놓고 올게.
음, 이제.
오케이, 딱 좋아.
와, 와 맛있다.
아, 형 이제 그만 먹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너무 많이 드시면 안 좋아요. 이렇게 두껍게 자르시네. 얇게 자르세요. 엄청 올 때는 하겠다 이거. 그래서 내가 빼놓고 하자. 자, 뜨거 뜨거 뜨거. <laughs> 여기다 구독하자니까?
음. 아, 아, 뭐 머리 좋네. 생각해보니까.
아, 진짜 너무하네.
응,
어, 뜨거 괜히.
아, 뜨거.
음.
아,
뭐야?
저는 자르기 귀찮아갖고 이거 딱 이거 딱 좋을 것 같아. 꼬리가 어느 부위까지인지는 몰라갖고 한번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신혼이에요?
<laughs> 십구 금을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신혼이라고 신혼이 뭐 나, 나쁜 말입니까? 방송에서 그런 말도 못해요?
네. 자, <laughs> 자, 딱 이렇게 하고 이거 딱.
네. 알겠습니다. 뜨겁겠다, 뜨겁겠다.
<laughs>
아, 몸에 좋은 거는 입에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오늘은 달달하네.
몸에 좋은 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아.
아, 진짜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맞지?
네.
자, 이제 다 먹었습니다.
다 먹긴요. 여기 하나 또 구웠습니다.
에? 야, 야,
짜잔짠짠짠. <laughs> 한 마리가 나왔어.
아, 남았었네?
한 마리가 나왔어. 한 마리가. 한 마리가 나왔어. 와.
아니, 이제 다 먹었는데.
야.
와,
요. 잘 익었다. 잘 익었어. 아, 나 내 손 더럽구나. 어. 와, 잘 익었다. 잘 익었어.
야, 이거 제대로 언제 익혔어? 난 먹고 있어갖고 정신이 없었는데.
와. 자.
와, 자, 드세요.
아, 제가 구웠으니까 형이 드세요. 나 지금 나 진짜 배불러.
아, 아니야. 아, 배, 배 부른 게 아니고 이거는.
드세요. 동생이 형을 위해서 이렇게 구웠잖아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흰머리도 많이 났는데 지금. 형 잠깐만. 지금 머리 모자 일부러, 잠깐만 좀 봐봐. 일부러 약간 이렇게 삐딱하게 쓰신 거예요?
왜? 그렇게 됐어? 깡패 같았어?
아니, 깡패가 아니고 어려 보이려고 이렇게 옆으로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너무 들잖아.
어.
안 어울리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 그냥 형의 멋이 있잖아요. 예?
아, 예.
굳이 이걸 이렇게 꺾어갖고 뒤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요.
그죠?
이거 잘라. 자,
편집 안 할 것 같은데 무슨.
그럼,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드세요 형.
가위바위보 합시다. 무조건 다 먹기.
와, 배가 너무 부른데. 삼세판 아니면 한 판?
남자는 당연히 삼세판이지.
알겠습니다.
아이씨, 한 판에 걸렸네.
자, 진 사람이 먹는 거예요?
그렇지, 지는 사람이 먹는 거야.
그렇지, 진 사람이 먹어야지. 지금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베이비! 다행이다.
왜?
삼세판에서. <laughs> 그 두 판 이기면 되는 거야? 삼 판 이 승인가?
그치, 그치. 나는 한 판만 이겨도, 이기면 끝나는 거고.
어, 어이씨, 오십 대 오십이네. 남자 주먹이야!
맞아. 남자 주먹이야.
가위바위보!
와, 이겼다!
아!
이겼다! <laughs> 남자 주먹이라며. 무슨 생각을 하신 거예요?
남자 아닌 줄 알았어. <laughs>
아, 내가 보직이 낼 줄 알고? 그 형이 또 다시 내가 보직이 내니까 형이 가위를 내서 날 이기려고?
아씨, 좋네.
아, 자.
자, 이제 윤호가 구운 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좀 바닥 좀, 좀 보여주세요. 와, 어떻게 이렇게 안, 안 꼬부라지게 잘 구웠냐.
아, 진짜.
오, 진짜 잘한다. 우와.
음.
<laughs> 우와.
음.
잘 익었어요?
음.
아, 진짜?
맛있네.
맛있지, 그럼. 맛은 있지.
음.
와, 한 마리를 그냥 통째로 이렇게 먹는 거는. 와, 대박. 아, 우리 새롭게 태어나는 변형배. 아, 변형배는 장어 한 마리 먹기 전과 먹기 후로 이제 바뀝니다. 그죠? 어, 이제 다음 주에 또 만나면은 엄청 또 힘이 세져가지고 오실 것 같은데.
어. 말 시키지 마, 먹어야 돼. <laughs>
아, 이렇게 어, 보양식으로 우리가 장어를 가지고 한번 컨텐츠 찍어봤습니다. 예, 마지막까지 열심히 드셔준, 먹어준 우리 형배 형에게 큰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와우, 와우.
어우.
지금 이거, 이 영상을 우리가 올리면은 우리가 또 볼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우리가 배고픈 상태면은, 아, 저 때 조금만 더 먹을 걸, 어?
아, 맞아.
더 먹을 걸! 아마 엄청 후회할 겁니다. 예. 잘 드셨죠, 그래도?
에? 아니 관심 없어. 나 마, 마무리할래. 지금까지 덤앤더머의 조윤호.
아, 잘 먹었습니다. 건배죠.
떼동 떼동 떼동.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수고했어요.